여기 이제 우돈타니에서 농카이 가는 미니버스 아닌데 제 옆자리에 모스키토 킬러가 앉아 있습니다. 한 4마리 잡고 <laughs> 계속 자고 있습니다. 여기 우돈타니에서 농카이 쪽 오는 미니버스가 국경에 세워져 가지고 농카이 버스 터미널까지 다시 이동해야 됩니다. 툭툭으로 80바트로 가기로 했는데 여기 현지인 한 명이 더 탔네요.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농카이 Custom Boundary Post, 그래서 국경이고요. 저 건너면은 그 라오스. 저 뒤에 보이는 저 툭툭을 타고 농카이 버스 터미널에 왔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탔던 그 미니버스를 쭉 타고 왔어도 여기 도착했을 것 같네요. 제가 일찍 내려서 80밧을 손해본 것 같습니다. 시간도 좀 손해보고요. 일단 이쪽에 Bueng Kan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해서 버스가 뭐 150밧 얘기하는 것 같은데 거기서 바로 갈 걸 그랬네요. 아무튼 뭐 표 끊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농카이 버스 정류장인데 Bueng Kan 가려고 했으면 아까 우돈타니에서 바로 가는 거 버스 300밧에 가도 되고, 아니면 콩깬에서 어차피 그 우돈타니 농카이 지나서 Bueng Kan 가니까 농카이까지 큰 대형, 저런 앞에 보이는 대형 버스 타고 왔었는 게 더 편하게 왔을 뻔했네요.
아니지, 콘캔.
뭐 근데 우돈타니에서 밥도 먹고 했으니까 뭐 원래 여행이라는 게 대충 뭐 이렇게 실수도 하고 이런 거지 뭐. 자, 여기 이제 Bueng Kan 가는 그 미니밴 탔고요. 올 때보다는 버스 상태가 좋네요. 이 외국인도 다 한 명 탔습니다. 저 미니밴을 타고 붕깐에 도착했는데, 터미널도 현대적이고 그런데 사람은 한 명 있습니다. 일단 숙소를 이제 찾아야 되겠습니다. 버스 터미널 나와서 이제 숙소 찾으러 가려고 하는데 길이 너무 넓어가지고 이거 무단횡단은 절대 안 되겠고 육교를 건너가야 되겠습니다. 와, 차는 없는데 이 도로가 엄청 넓어요. 어? 차는 별로 안 다니는데 뭐 이렇게 도로를 크게 했는지 모르겠네.